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너지를 준 남자, 대한민국을 댄다 열풍으로 몰아가는 남자 엄창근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지금 이 시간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것은 자신의 흔적을 크게 남기는 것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주제를 이렇게 들으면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세상에 내가 태어났는데 내 자신의 흔적을 크게 남기고 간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벌써 태어났다는 것 자체만으로, 그죠? 태어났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벌써 이 세상이 어떻게 돼요? 이 세상에 흔적을 남긴 거죠. 그죠? 흔적을 남겼잖아요. 그죠? 근데 누구나 태어나는 순간부터 사람은 다 흔적을 남긴 겁니다. 근데 이 흔적을 남겼는데 이 흔적이 흔적을 크게 남길 것인가 작게 남길 것인가, 그냥 아무 그런 거 없이 그냥 갈 것인가, 이건 이제 본인들의, 그죠? 노력이 필요하겠죠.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많은 어떤 위대한 사람들은 큰 흔적을 남겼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만약에 내가 내가 만약에 그럴 수 있다면 어떨까요? 내 자신이 큰 흔적을 남길 수 있다면 어떨까요? 나는 재미있을 수 있겠죠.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그죠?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살아서 그렇지, 내가 그런 사람이에요. 지금 이 제왕학은 사실 이렇게 크게 흔적을 남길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있잖아요. 그런 수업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이 내가 이렇게 크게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는 그 첫 번째 있잖아요. 해야 될 일이 뭐냐면 내 자신이, 내 자신이, 그죠? 내 자신이 그렇게 작지 않은 사람, 내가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첫 번째가. 예. 그렇잖아요. 내가 대단하지 않는데 어떻게 큰 흔적을 남길 수가 있겠습니까? 맞죠? 그러니까 그렇게 내 자신의 어떤 마인드 컨트롤이 중요하다는 거죠. 전에는 내가 그냥, 아, 그냥 평범하고, 그죠? 평범하고 그냥 흔하고 그냥, 그냥 뭐 별 볼 일 없고 그냥 그런 사람으로 내가 인식을 하고 살아가고 있었는데, 그냥 사람들이 대부분 다 그렇게 사니까 뭐 대단한 어떤 큰 사람들은 뭐 스티브 잡스처럼, 그죠? 뭐 어떤 뭐 아인슈타인처럼 크게 있잖아요. 위대한 사람들은 특별한 존재구나 라고만 생각을 내가 하고 있으니 나하고는 다른 세상에 있는 사람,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다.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나 또한, 나 또한 세상에 큰 흔적을 남길 수 있다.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하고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하고 완전히 천지 차이입니다. 사실은. 자, 한번 볼게요. 저는, 저는 있잖아요. 이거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하루에 영상 하나를 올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합니다. 시간을 투자를 하고 돈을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죠? 그런데 하루에 매일같이 일일 일 영상을 올릴 수, 올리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매일같이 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그렇게 어, 이렇게 습관이 되어 있으니까 어렵지 않다고 말할 수 있지만, 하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때요? 그거 절대 쉬운 일 아닙니다. 그죠? 이렇게 말하겠죠? 그죠? 근데 일일 일 영상을 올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게 힘들진 않고 가능하더라. 그죠? 가능하더라라고 자기가 경험을 했죠. 자기가 경험을 했으니까 할 수 있는 거죠. 해내고 있는 거예요. 막 그렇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저는 저는 있잖아요. 일일 일 영상을 넘어서 지금 일 일짜리 열 개의 영상을 지금 찍고 있어요. 열 개의 영상을 지금 제가 지금 찍고 있다고. 지금 이게 오 일째예요. 오 일째. 오 일째 이걸 지금 찍고 있어요. 이게 지금 세 번째 찍는 거예요. 세 번째. 오늘, 오늘 시작을 해서 첫 번, 두 번, 세 번, 세 번 찍는데 그것도 짧은 있잖아요. 삼 분짜리나 오 분짜리가 아니에요. 십오 분, 십오 분을 매일같이 이렇게 계속 찍고 있어요. 목표는 십 일 동안 백 개의 영상을 찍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하루에 이제 열 개씩 계속 찍는 거죠. 근데 재밌는 사실, 재밌는 사실은 뭐냐면 제가 이렇게 많이 찍다 보니까요. 많이 찍다 보니까 하루에 하나씩 찍는 거는 너무 쉬운 거예요, 지금. 아니, 그러니까 쉬워져 버렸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하루에 있잖아요. 하라, 하, 하루에 하나씩 하는 것조차도 어려워하고 있었는데 저 또한, 저 또한 이게 처음에 시작할 때, 처음에 시작할 때 저 엄청 많이 갈등했고요. 그리고 이걸 시작할 때 나름 이렇게 연습도 해보고 했는데 진짜 엄두가 안 났어요. 유튜브 한다는 게. 유튜브 한다는 것을 엄두가 안 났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지금 이렇게 그냥 이 카메라 앞에서 너무 편해졌어요. 그냥 친구처럼, 어, 친구처럼 이렇게, 이렇게 그냥 편하게 놀게 될 정도로 그냥 이게 자유로워졌어요. 그리고 영상을 많이 이제 찍다 보니까, 많이 이렇게 찍다 보니까 좋은 점이 뭐냐면, 내가 어떤 컨텐츠 하나를 있잖아요. 컨텐츠 하나를 만들려고 할 때 있잖아요. 컨텐츠 하나를 만들려고 할 때 너무 그 하나를 잘 만들어야지. 잘 만들어야지 하는, 잘 있잖아요. 잘 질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야지 하는 그 부담감이 진짜로 컸어요. 왜? 잘 만들어야 사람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그 부담이 진짜 컸거든요. 근데 지금은 많이 찍다 보니까 그런 부담들이 사라져버렸어요. 그게 있잖아요. 정말 큰 다른 점입니다. 사실은.
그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면서, 그죠? 영상을 보면서, 어, 제가, 제가 이게 지금, 어, 이, 이 지금 오늘 지금 세 번째 찍는 거라 했잖아요. 그죠? 세 번째 찍는 걸 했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이 막 뭐 계속 찍으면 피로도도 누적이 되고 뭐 여러 가지 뭐 어떤 어떤 소재의 어떤 그런 것 뭐 부족으로 인해서 뭐 이게 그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에너지 넘치지 않게 그래서 지쳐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죠? 그래서 뭐냐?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어떻게? 보세요, 여러분. 자, 여러분 뭘 도와주시냐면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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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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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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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제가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도와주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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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도와주고 계셔가지고 제가 계속 에너지를, 에너지를 계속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내고 있어요. 예. 그만큼 있잖아요. 그만큼 많이 찍다 보니까요. 많이 찍다 보니까 여기서 자유로워졌고, 자유로워지니까 제가 이 창작 능력 있잖아요. 창작해지는 이 창의적인 생각들이 더, 더 많이 있잖아요. 올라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루에 열 개의 소재를 발굴하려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렇지 않나요? 그죠? 어렵겠죠? 근데 저는 하루에 계속 이렇게 습관적으로 처음에 저도 처음에 제가 이게 첫날, 첫날 이거 촬영했을 때 진짜 어려웠어요. 첫날 있잖아요. 열 개를 한다는 게 진짜 어려워요. 제가 그리고 여기서 조용조용 이렇게, 이렇게 그냥 있잖아요. 그냥, 그냥 이렇게 그냥 말만으로, 그죠? 말만으로 이렇게 차근히 하면은 좀 쉽습니다. 사실은. 별로 덜, 덜 어려워요. 근데 이렇게 막 온몸으로, 그죠? 온몸으로 이렇게 막 내가 표현을 해서, 표현을 해가지고 있잖아요. 그 여러분들에게 제 기운을, 제 기운을 느끼게 해주기 위해서, 그리고 느끼게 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 그게 뭐냐면 나의, 내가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고 싶은 이 진정성 있잖아요. 진정성. 내 마음속에 있는 진정성. 이, 이것을 제가 보여주고 싶은 방법은 제가 온몸으로 있잖아요. 온몸으로 이렇게 하는 것밖에 저는 없다고 생각한 거예요. 예. 편할 수는 있어요. 편하게 할 수는 있는데 나의 진정성, 나의 진정성을 이렇게 막 표출하기가 너무 있잖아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선택을 했습니다. 제 영상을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 다 보세요. 비교 다 해보시면 저는 끊임없이 이렇게 에너지를 일구어내면서 여러분들과 만나고 지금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제가 여기 말씀을 우리가 들었듯이 크게 크게 무언가를 남기는 거, 내가 크게 있잖아요. 내가 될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도전을 해보는 거죠. 도전을. 지금 남들이 하지 않는, 남들이 하지 않는 있잖아요. 남들이 하지, 일 일 일 영상이, 일 일 이 영상, 일 일 삼 영상이 할 수 있다면 저는 일 일 십 영상을 하죠. 열 개의 영상을 하니까 사이즈가 있잖아요. 사이즈가 벌써 달라지는 거예요.
정주영 회장님의, 그죠? 정주영 회장님의 그게 어, 할 수 있다 정신과, 그죠? 할 수 있다 정신과 일반 일반 가게 있잖아요. 일반 가게 일반 가게 있잖아요. 가게 있잖아요. 주인 사장님의 어떤 생각이 같을까요? 그들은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열 개씩을 매일매일 하다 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생각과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하나 있잖아요. 하나 할 때 그 생각 차이가 너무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꾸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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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내가 해 나가는 해 나가는 그게 더 있잖아요. 이게 더 큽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게 없어요. 다른 게. 내가 에너지를 내면 낼수록, 그죠? 내면 에너지는 전달이, 에너지. 에너지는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제왕학을 통해서 제가 끊임없이 제 에너지를 이걸, 이걸, 이거를 계속 바깥으로 배출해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에너지를 내잖아요. 에너지 내면 지치고 힘들잖아요. 그런데 이 우리 인간의 몸은 있잖아요. 낸 만큼, 낸 만큼 있잖아요. 들어옵니다. 더 들어오는 거예요. 더 들어와. 그래서 내보내야 되는데 내 안에 몸에 있는 들어온 에너지들이 내보내야, 내보내야 새끼를 또 들어. 우리가 헌혈하잖아요. 헌혈. 헌혈할 때 왜 합니까? 그죠? 내 안에 있는 탁한 피를 빼야 됩니다. 그러면 또 내 몸에서, 내 몸 시간이 지나면 새 피가 또 나와요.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헌혈을 해줄수록 몸이 더 좋다는 거죠, 사실은. 그런 것처럼 우리 에너지도 마찬가지로 계속 써줘야 돼요. 써주면 써줄수록 내가 더 큰 에너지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어땠어요? 지금까지 내 안에 갇혀있는 고정관념, 내 고정관념, 내 생각의 편견은 뭐였습니까? 일 일 일 영상 할 수 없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어떤 견해를 보여줍니다. 다 생각이 다 달라요. 근데 그런데 성공하는 사람들이, 그죠? 성공하는 사람은 어떤 요인으로 성공하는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어요. 한번 볼게요. 컨텐츠의 질이라는 게 그 퀄리티라는 걸 어떻게 있잖아요. 어떻게 그걸 보여줄 수 있냐는 거죠. 사실은 허접하게 찍었는데도, 그죠? 허접해 보이는데도, 허접해 보이는데도 그 사람의 어떤 가, 그 사람이 전하고자 하는, 전하고자 하는 그, 그 마음 있잖아요. 그 마음이 많은 분들에게 감동을 일으켜서 이게 뜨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뭔가 장비를 막 해가지고 막 기계를 넣고 편집을 잘해서 깔끔하게 해서도 있잖아. 될 수도 있지만 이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은, 그죠? 그런 거하고는 좀 다르다는 거죠. 감동이 되면 끌린다는 거예요. 그 그만큼 내가 크게 있잖아요. 내가 세상에 흔적 크게 남긴다는 말은 뭐예요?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나, 나 자신이, 그죠? 감동을 줬다는 거예요. 감동을.
그러니까 내가 큰 위대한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지 않았다면 나는, 그죠? 그냥 나는 그냥 평범한, 그죠? 평범한 사람으로서 내 삶을 끝낼 수밖에 없는데 누군가가 와가지고, 누군가 와가지고 당신은 위대한 자입니다. 당신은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을 해줘요. 그런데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와가지고 그런, 그런 얘기를 들어요. 여러분들이 대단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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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내가 대단하다, 대단하다, 대단하다 이렇게 내가 계속 느낍니다. 그러면 내 행동이, 내 행동이 대단한 행동이 나올까요? 나오지 않을까요? 중요한 사실은 그게 나온다는 거예요. 내가 이게 결국 우리는 뭐냐면 이 뇌에서 있잖아요. 뇌에서 내가 어떤 정보가 지식이 들어오냐에 따라서, 그죠? 내 삶이 변할 수 있죠. 변할 수. 근데 거기에다가 플러스, 거기에다가 플러스 있잖아요. 내가 에너지까지 몸에 착 장착이 되면 그걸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가능해져요, 이게. 그래서 나는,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여기서 지금 유튜브로 지금 뭐 요즘에 그 스타 있죠. 박막례 할머니 같은 경우, 그죠? 그분이 그냥, 그냥 할머니였죠, 그죠? 그냥, 그죠? 평범한, 그죠? 그런데 우연찮게, 우연찮게 유튜브를 만났죠. 유튜브를 만나서 그분이 훅 이렇게 커졌죠. 그죠? 근데 지금 어때요? 그분은 지금 과거의 삶을 살지 않잖아요. 그죠? 지금 얼마나 잘 나갑니까? 지금. 진짜 지금 잘 나가잖아요. 그죠? 그렇게 만들어진 거죠. 그분이 그냥 이렇게 평상시 살았으면 그분 그렇게 살다가 갔을. 근데 지금 그분은 지금 세상에 큰 흔적을 하나 남겼어요. 이름을 남겼잖아요. 큰 흔적을 남겼잖아요. 그럼 우리도, 그죠? 지금 시청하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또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가, 누구나가 그렇게 가능하다. 그분만 되는 게 아니에요. 누구나, 누구나가 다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많은 누구나, 그죠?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쳐서 그들을 각성을 시켜서 같이, 저와 같이, 저와 같이 이렇게 세상에 큰 흔적을 남기자는 거예요. 저는 벌써 큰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 대한민국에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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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죠? 된다, 된다. 이거, 이것을 제가 지금 다 세상에 지금 널리 퍼뜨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자체로. 왜? 지금 너무 세상이 힘드니까요. 근데 대한민국을 넘어서, 대한민국을 넘어서 저 전 세계로 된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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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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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니도 되고, 내도 되고, 니도 되고, 내도 되고, 우리 모두 된다. 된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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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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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니도 되고, 내도 되고, 니도 되고, 내도 되고, 우리 모두 된다. 된다, 된다, 됐다. 이게 지금 이렇게 계속 제가 이렇게 지금 어, 캠페인처럼 계속 제 영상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들이 어디로 갈지는 몰라요.
그런데 이걸 듣던 사람들이 계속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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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그러면 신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신나. 그러면 내가 전에 진짜 어, 그 그저 폄하했던 생각들이 어떤 하나의 자극제가 돼서 확 불처럼 일어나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절대로 자신이 대단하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대단하다, 대단하다, 대단하다. 나는 그런 사람이라고 자꾸 주세요. 저 또한 그렇게 해서 지금 제 안에 내적인 어떤 변화가 많이 온 겁니다. 아시겠죠? 하여튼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마지막 여러분 좀 도와주십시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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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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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댓글, 댓글 여러분 사랑합니다.